불교가 교리적으로 들어가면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부처님의 불교가 아니라 불교의 세부적으로 내용을 들어가면 뭐 공의 개념, 생즉사의 개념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려져서 현학적으로 발전이 되기 때문에 이 시기가 되면은 불교가 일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수준까지 너무 어려운, 막 대학교, 대학원 가야지 배울 수 있는 학문 정도가 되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의 삶에서 좀 멀어졌어. 그래서 불교가 쇠퇴하게 되고 당시에 어떻게 보면 불교 대학원 같은 개념으로 날란다 사원이 불경을 연구하고 수집하는 곳의 센터로 발전해 나가기 시작했어. 그런데 인도에서는 불교가 쇠퇴했지만 불교가 전파가 됐던 중국이나 한국이나 이런 곳에서는 불교가 인기가 굉장히 많았거든. 그런데 중국이나 한국에서는 오리지널 불교를 공부할 수가 없잖아. 왜냐면 인도에서 넘어온 그런 불교인데 불경의 언어 자체를 산스크리트어나 인도의 언어로 쓰여졌으니까 우리나라나 불교에서는 오리지널 불교를 배우려고 하는 승려들의 욕망이 굉장히 강했어. 그래서 이 시기에 굽타 왕조를 방문했던 중국의 승려들이 있는데 이런 중국의 승려를 뭐라고 부르냐면 불법을 구하기 위해 서역에 다녀온 승려라는 뜻에서 구법승이라고 불러. 인도에서는 불교의 인기가 떨어지고 있었지만 중국에서는 구법승을 파견해서 날란다 사원에 가서 불경도 막 구해오고 나중에 중국에 오고 난 다음에 그 불경을 막 번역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지. 대표적인 사람으로 누가 있었냐면 굽타왕조가 사에서 육 세기잖아. 사에서 오 세기경 중국은 동진이라고 하는 국가가 있었어. 그 동진이라고 하는 국가에서 활약했던 법현이라고 하는 승려가 있었는데 법현이라고 하는 승려가 구법승으로 인도에 다녀갔었던 내용도 유명하게 남아있었죠. 자, 갠지스강을 중심으로 해서 굽타 왕조가 수립이 되었다고 했으니까 갠지스 문명 기반이라고 했잖아. 당시에 그래서 발전했던 문학 작품도 어떤 언어로 쓰였냐면 고대 인도의 언어, 고대 브라만 계급의 언어였던 산스크리트어 문학이었어. 산스크리트어로 써졌던 작품들로는 라마야나나 마하바라타, 칼리다사가 쓴 샤쿤탈라라고 하는 작품이 있어. 선생님 학교에서 세계사 가르칠 때도 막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 교실을 교감 선생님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어. 근데 애들이 계속해서 라마야나, 마하바라타, <laughs> 샤쿤탈라 이러고 있으니까 교감 선생님이 그 수업 끝나고 난 다음에 나한테 도대체 뭘 가르치고 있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 산스크리트로 쓰여졌던 문학 작품을 얘기하고 그 중에서 라마야나는 인도의 국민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작품으로 남아있거든. 약간 우리나라에는 심청전, 홍길동전 같은 개념일 텐데 라마야나는 통치자 라마의 일대기를 담고 있어. 라마라고 하는 통치자가 너무너무 사랑했던 라마의 부인이 시타라고 하는 대지의 여신의 딸이었거든. 근데 시타가 너무너무 아름다웠대. 주변 사람들이 모두 다 탐을 낼 정도로. 그런데 라마와 시타가 라마의 계모의 계략 때문에 숲에 가서 살게 되는 일이 벌어졌던 거야. 근데 여기서 사단이 났던 게 악마의 왕이었던 사람이 시타의 미모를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시타를 납치해간 일이 벌어졌지. 인도에서 신성시하는 동물이 원숭이거든. 그래서 라마가 원숭이 부대를 활용을 해가지고 시타를 다시 되찾아오는데 성공을 했는데, 라마 주변의 사람들이 야, 시타는 너무 예뻐서 이미 겁탈당해서 순결을 잃었을 거야, 정절을 잃어버렸을 거야 라고 얘기를 했던 거야. 라마도 시타를 믿고 싶지만 그런 게 중요했던 시대였겠지. 그래서 라마는 시타에게 너의 정절을 입증해 보이라고 얘기를 했고, 시타도 너무나 자기 남편의 얘기가 야속하지만 불 속에 뛰어들어서 나의 정절이 입증이 될 수 있다면 내가 상처가 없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불 속으로 뛰어들었지만 시타는 온전한 모습으로 나올 수 있어서 정절을 입증할 수 있었지. 여러분 그거 알아? 인도에서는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불구덩이에 들어가가지고서 따라 죽는 사티의 풍습이 있는데, 그게 여기에서 이제 기원을 했던 거야. 불구덩이에 들어가서 나의 마음과 나의 헌신을 증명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하지만 라마가 그러고 난 다음에도 시타를 믿기가 어렸어. 주변 사람들이 하, 무슨 정절의 입증이 돼, 분명히 더럽혀졌을 거야, 분명히 순결을 잃었을 거야 라고 하는 얘기들을 했고, 라마는 아, 자기가 왕으로서의 권위를 잃지 않게 해서 시타를 버리게 돼. 당시에 시타는 라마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는데 어, 현자의 집에 들어가가지고 몸을 숨긴 상태에서 애들을 기, 길렀는데, 라마가 어느 날 시타가 몰래 낳은 아이들을 봤는데 자기의 아이들이라는 거를 알게 됐지. 그래서 시타한테 다시 얘기를 해. 사실 진짜 무릎 꿇고 빌어도 모자라 판에 시타에게 다시 한번 정절을 입증해주면 너를 받아줄게 라고 하니까 시타가 이번에는 너무 상처를 받아서 대지 여신의 딸이라고 했잖아. 땅속으로 돌아가 버리는 얘기가 라마야나의 얘기입니다.